이천이십일 년 올해도 코로나와 함께였지만 온사랑교회 유초등부는 봄에 피는 새싹의 꿈틀거림처럼 오늘도 분주하지만 기분 좋은 기운이 넘치네요. 조선미 전도사님은 오늘도 열심히 아이들과 나눌 말씀과 공과들을 준비하고 있어요. 기도하며 자료를 만드는 모습이 분주해 보이지만 주인을 만날 아이들 생각에 행복해하고 있네요. 오늘 예배의 사회자는 하린이랍니다. 평소 재미있고 다정한 하린이지만 사회를 볼 때는 너무나 멋지고 당당한 모습이에요. 사회 순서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
하임이가 기도를 준비하고 있어요. 언제나 밝고 명랑한 하임이도 기도할 때는 진지해진답니다. 오늘 기도하기 위해 집에서 적어온 메모를 보고 있네요. 아마도 하임이는 하나님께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주원이는 일 학년이지만 언제나처럼 오늘도 가장 앞줄, 중앙에 앉아서 예배를 드려요. 오늘도 궁금한 내용이 있어서 질문을 하기 위해 손을 들고 있네요. 누나에게 장난치고 싶은 주원이는 은근슬쩍 누나의 눈치를 보고 있어요.
모두가 함께하는 유초등부 여름성경학교예요. 작년에는 함께하지 못해 아쉬웠지만 올해는 다행히도 함께하는 여름성경학교를 보내고 있어요. 터키 형아와 예인이가 싸워 이겨야 할 것들에게 콩 주머니를 던지고 있어요. 평소에는 조용한 두 사람이지만 많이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맞추고 싶은 마음에 콩 주머니를 잡은 손이 떨리고 있네요. 먼저 여러 개를 쓰러뜨린 터키 형이 예인이를 지켜보고 있네요.
신나는 달팽이 게임 시간이에요. 달팽이 게임에 너무나 진심인 민빈이 누나와 서연이 누나가 마지막에 만났어요. 한 명만 되면, 한 명만 이기면 되는 민빈이 누나지만 가위를 낸 민빈이 누나를 가위를 낸 서연이 누나가 이겼어요. 민빈이 누나는 많이 아쉬웠는지 슬픈 표정이에요. 아무래도 이번 달팽이 게임도 빨리 끝날 것 같지 않아요.
이천이십일 년 성탄절. 모두가 한 마음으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온사랑교회에 모였네요. 오늘은 우리 유초등부에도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남기신 사랑의 온기가 가득한 날이랍니다. 성탄절을 맞아 우리 초등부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 어린 동생들은 핸드벨 연습을 하고 있네요. 경험이 있어서인지 모두 잘 해내고 있어요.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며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성탄절에 예수님께 드릴 찬양도 빠질 수 없겠죠? 예인이와 윤빈이가 함께 찬양을 부르고 있어요. 아무래도 고음이 어려웠는지 윤빈이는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이에요. 그 모습이 재미나는지 예인이가 쳐다보고 있어요.
서연이 누나, 하린이 누나와 타키 형이 성탄절에 할 연극을 준비하고 있네요. 아무래도 예수님을 찾아가는 동방박사 역할을 맡은 것 같아요. 별을 바라보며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는 모습이 꼭 진짜 동방박사 같아요.
올 한 해도 저희 천방지축 좌충우돌 유초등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신 엄-, 아빠, 엄마, 목사님, 전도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성탄절 저희가 준비한 아기 예수님께 전해드릴 인사가 있답니다. 예수님 탄생을 함께 축하해요.
네, 다시 한번 우리 박수로 우리 초등학생들 격려하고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